맛있다.
햄버거네. 얼마인데? 있는데? 미래손 맥도날드 갈 사람.
어디요?
그냥 우리의 선택에 그냥 책임을 지는 거야.
그렇지. 뽑아. 그렇지. 아까 줘. 한번 먹어볼까? 소갈비 하나, 밀란다.
우리 라지 해서 같이 먹어볼까?
그래, 그래 보자. 애들은 레모네이드 소다 이거 하나 사주고.
어,
프렌치 프라이만 나오면 돼.
잠깐만, 잠깐만, 사진 좀.
감자튀김.
맛있다.
햄버거네.
아, 먹을래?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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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냥 근데 막 이렇게 나는 피가 맞나 봐, 피.
아, 그냥 즉흥적으로?
그냥 어? 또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 막 이런 게 난 더 좋아.
그게 맞는 것 같아. 일본 여행은.
막 다 알아보고 막 그거 기다리고 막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의 선택에 그냥 책임을 지는 거지.
이제 물 넣었어요?
좋은 말이에요. 우리의 선택에 책임을 진다.
오. 아이스크림이에요?
야, 근데 너무 땅땅한데?
<laughs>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오, 삭바, 삭바,
되게 덥다.
그래도 엄청 덥진 않은데 이 정도면?
아, 아까워.
와, 안경 벗고 봐야 돼 이거.
우와.
이거 그거다.
어, 그렇네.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네.
이게 돌아가. 5만 원이에요.
<laughs> 5만 원.
엄마 이거 봐봐요.
이거 아버님이 사다 준 거랑 되게 비슷하다.
어, 토이스토리였잖아.
엄청 비싼 거였어, 그러면.
어.
아버님 이런 데 사다 주셨나 보다. 여기 있네, 토이스토리.
어, 진짜 저기 있네. <laughs> 얼마인지 보자.
야, 이거 얼마짜리야? 14만 원이야.
이게 13원짜리였어?
알라딘.
뭐야?
알라딘.
둘, 셋. 이제 1분 남았어. 우와.
오징어 티셔츠 하나 살래 그랬더니 살래요 살래요 이러고 있어.
아, 오늘 이거 찍어볼래요.
오징어맨.
와.
오, 되게 많네.
먹어볼 거야. 잘 먹네?
우리 애들 일본 와서 살아야 되겠어. 너무 잘 먹어.
너무 맛있다.
맛있지?
내 건데 아주. 내 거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오, 멋있. 얼만데?
엄마, 얘 진짜 징그럽죠?
하나, 둘, 셋. 안녕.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札幌に到着いたします。列車と空いているところがありますので、お降りの際は。
재밌었대요.
재밌었대요?
네, 전철에서 재밌었대요.
놀이기구 타듯이 탔구나. 우리 일단 가자.
먹으러?
먹다 보면 힘이 생겨서 또 뭘 하든지 하자 하겠지.
그럼 뭘 먹으러 갈 거야?
회전 초밥 먹으러 가야지.
일단 초밥 꼭 먹어야 되겠지, 오늘?
네.
은우야, 미나야, 엄마가 아까 전에 회를 먹고 너무 배가 아파가지고 그래서 내일 초밥 먹으러 가면 어때요?
아, 안 먹어도 돼요. 안 먹어도 돼요. 네, 안 돼요.
햄버거 좀 먹자. 맥도날드 갈 사람. 지금 어떤 상황이죠?
회전 초밥 웨이팅이 앞에 55팀이 있었어요. 2시간을 기다렸는데 미나주는 너무 배고파하고 그래서 잠시 맥도날드에 와서 맥도날드 먹고 있는데 맥도날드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일본 맥도날드 패티가 다 2장씩이야.
네. 오, 아 그래? 아, 그렇네.
상하이 치킨버거? 이것도 2장이고 치즈버거도 2장이에요.
그런 순간 지금 한 팀 줄었습니다. 36팀.
진짜?
지금 <laughs> 한 1시간 정도 됐거든요. 앞에 20팀 빠졌어요.
보통 힘든 일이 아니네요. 회전초밥 한번 먹으려고 그랬더니.
일본은 웨이팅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입장권 없을걸?
Admission fee 있네.
아, 한번 볼까?
애들은 프리고 어른들만 300엔씩.
어른들만? 그럼 보고 가볼까? 우리 P의 여행으로서.
그래. 11팀.
설레발 쳤네?
야, 아직도 많다.
나 숫자 확 줄길래.
우리 아직 한참 기다려야 되겠는데?
그렇지 않아요?
오, 얘 진짜 라이온킹에 나오는 사자 같아. 자기 이거 봐봐.
똑같아, 거의.
이거 라이온킹에 나오는 사자 같지 않아? 내일 9시 반에 시작이래.
수요일 날은 안 하는데? 내일 안 하는데?
이제는 재판 뭐.
목요일 하는데? 어?
목요일 우리 가잖아. <laughs>
그냥 우리의 선택에 그냥 책임을 지는 거지.
우리 오늘 갔었어야 되네.
오케이. 접시를 째로 가져가서 내가 먹고 싶은 거를 고르는 거야.
뭐? 있지 않아요?
리액션이 너무 좋아.
괜찮아.
이게 뭔데요?
엄청 매운 거다. 자, 물 먹어. 아까 전에 미나도 이거 맵다 하지 않았어?
그렇게 맵진 않았는데요?
This is for you. 자기 애들 이거 안 먹는데 이거 먹어요. 야!
야, 맛있습니다. 맛있게 오시오. 어떤 문화가 있나 봐. <laughs>
아니, 우리 애들 여행을 진짜 잘 즐겨. 아니, 우리 미나도 진짜 힘든데 진짜 재밌대. 너무 재밌대.
<laughs> 다행이야.
준우는 너무 잘 먹고
어.
약간 행패를 안 부려.
<laughs>
아니, 어쩜 이렇게 안 먹을래요, 안 해요 이런 게 없어, 이번에. 다 잘 먹어.
맞아.
아니, 한국보다 더 잘 먹는 것 같아.
와, 아직도 기다리고 있어. 몇 팀이야? 와.
우버 불러서 가자.
빵.
아, 난 먹을 거 이제 사고 싶지가 않다.
그래, 맞아요.
그치?
준호 오늘 맛있었어요?
왜?
다행이에요.
나도
근데 아침 먹을까?
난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요?
어.
그래요?
치킨 야채.
준우는? 야, 근데 너네 진짜 잘 돌아다닌다. 많이 컸다.
맞아.
초등들이라서 그래도 많이 짜증 안 내고 잘 즐길 줄 아네.